지난 금요일 밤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 방향의 힌트가 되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경제 피해가 가더라도 공격적인 금리 인상 기조를 펼치겠다라는 매파적 발언을 재확인을 했고, 그에 따라 금리 공포가 다시 강하게 증시를 짓누를 것이라는 우려가 커진 시점이 되었습니다. 나스닥 차트를 보면 그 전에 앞전에 비해서 최근에 비해서 어, 장대 음봉, 거래가 좀 실리는 장대 음봉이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가 아주 가파르죠. 그리고 육십일 선을 제외하고 장기 평선, 중단기 평선 아래로 캔들이 하향 이탈을 하면서 지금 현재 하방으로의 가능성이 많은 때가 되었습니다. 육십 선이 밑에 있기 때문에 기준이 된 선은 육십 선이고, 그러면 육십 일 동안의 주가 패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일 동안 주가 흐름은 이렇게 이어져 왔습니다. 이 사이에서. 그러면 그 전의 흐름을 한번 봐야 됩니다. 육십 일 전. 육십 일 전에는 어땠나 하면 이 바닥 부근을 형성했던 이중 바닥 패턴을 보였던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또 단기 박스권이 된다는 것이죠. 육십 일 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앞전으로 당겨오면 이런 박스 라인이 형성이 됩니다. 상단, 그리고 중단, 하단. 이 박스의 중단부가 만 천오백 포인트 라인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 하단은 만 천 포인트 라인 정도가 되죠. 그러면 이 육십 일선을 이탈을 하면 이 나스닥은 만 천오백 또는 하단부 만 천까지도 열어둬야 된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이 장대 음봉의 시가를 이렇게 회복을 장악을 해주는 장악류 캔들은 나오기가 어렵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볼 수 있고, 조금 더 하락 방향이 짙어졌기 때문에 어, 지금 굳이 매매를 한다면 거래량이 받쳐주는 종목에서 단기 매매가 효율적이고, 그게 아니라면 현금 보유로 관망하는 포지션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금요일 들고 있던 종목을 정리를 하면서 현금화가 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현재 매력적인 코스피 거래소 두 종목으로 공매도를 많이 친 종목이지만 추세가 상방을 향하고 있는 종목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대한전선이 최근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으로 지금 전일 목요일까지 보면 양봉이 세 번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증시에 비해 좋은 흐름을 이어갔고, 그리고 모든 이평선, 중단기, 장기 평선 할 것 없이 모든 이평선이 현재 어떻죠? 다 이렇게 모여주면서 완전 수렴을 하였습니다. 수렴을 했기 때문에 이 지금 모든 이평선에서 저항을 받을지 아니면 저항을 뚫고 상승 방향으로 갈지를 갈림목 구간이었는데, 다시 금요일 흐름을 보면 거래량이 조금은 더 붙으면서 이제 고개를 빼쭉 내밀어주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상방으로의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일단은 제가 보는 관점은 너무 티나게 이평 수렴 후 캔들 고개를 내밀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전선은 외국인 이 프로그램들이 잔뜩 끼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가 어, 갭하락, 당연히 월요일에는 갭하락할 가능성이 많겠죠. 모든 대다수의 종목들이. 그래서 종목이 갭하락을 하더라도 오히려 이런 프로그램 물량들이 좀 나가는 것을 확인하고, 나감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든 이평선 위에서 음봉으로 하루 이틀 정도 받쳐준다면 이게 속임수가 아닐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그것 한 가지, 그리고 두, 가, 두 번째가 이 종목을 지지저항 구간을 본다면 대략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던 시기에 시가 종가가 맞물렸던 부분, 그리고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던 시기 시가 종가가 맞물리면서 이렇게 지지가 되는 구간이 대략 천구백오십 원 라인입니다. 그런 부분이 주봉상 본다면 이 육십 주선이 천구백오십 원 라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천구백오십 원 라인을 위로 상향을 해줘야 됩니다. 일봉상 이 천구백오십 원 라인을 이게 속임수인지 아닌지, 상승 방향이 속임수인지 아닌지 보려면 이 천구백오십 원 라인을 언제라도 이렇게 저항이 되지 않고 상승을 해줘야 이게 상방으로의 가능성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나감에도 불구하고 증시가 좋지 못한 월요일 내지 화요일 정도에 이런 이동평균선 위에서 머물러 주는지 아니면 이동평균선을 이탈하면 일단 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또 두 번째 관점이 천구백오십 원 라인을 어떻게 매물을 소화하고 윗방향으로 돌려주는지, 이런 부분이 가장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 현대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이 최근에 이렇게 많이 끼어 있는 종목입니다. 외국인 단타 물량 그리고 금융투자 이 프로그램들이 많이 끼어 있죠. 그러면서 올라왔으니까 일단은 월요일 관망, 저는 관망을 할 예정입니다. 대한전선도 마찬가지로 일단 저는 월요일에는 모든 종목을 매매를 하지 않고 일단 관망만 할 예정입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 마찬가지인데 이 종목은 현재 재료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중국의 경기 부양 조치에 실적 수혜를 입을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중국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한다고 해서 실적 수혜를 입을 것이란 전망과 기대감으로 돈이 들어왔죠. 그러면서 미래에셋증권 주식 거래 고객 중에 최근 일 개월간 투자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주식 고수들이 오전 열한 시까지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이 이 두산인프라코어라고도 합니다. 자, 호기심으로 열한 시까지 전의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한 시 전에 이렇게 움직였죠. 그리고 거래가 당연히 터졌으니까 고수들은 이런 종목에서 아마 트레이딩 매매를 많이 했을 것이라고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십오 분봉 차트인데 전 십오 분봉으로 볼 때는 거래가 터진 첫, 처음 이렇게 터진 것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런 피보나치를 그어봅니다. 피보나치를 시가부터 최고가까지 그었더니 지금 영 점 오 이런 절반 가격 라인이 육천이백팔십오 원이죠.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육천이백팔십오 원을 이렇게 선을 한번 긋고 보겠습니다. 육천이백팔십오 원 대략 이런 부분인데 증시가 현재 좋지 못할 것으로, 아주 좋지 못할 것으로 가정을 해본다면 이렇게 육천이백팔십오 원까지 눌리더라도 저는 이게 공격적인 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조금 위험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는 이 봉의 중심선이 육천백육십 원이죠. 그래서 이 육천백육십 원까지 아무리 증시가 좋지 못해도 거래량이 최근에 이렇게 터졌기 때문에 대금은 천구백억 정도죠. 터졌기 때문에 좀 지지를 해준다면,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지지를 해준다면 이렇게 눌림에도 거래가 이런 식으로 점점 줄어들면 지지를 해주는 것이 좋겠죠. 그런 흐름을 잘 추적을 하면서 지지를 하지 않으면 보지 않을 거고, 지지를 한다면 좀 그런 재료와 이슈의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상승 방향으로 돌리는 그런 때에 매매를 해볼 예정입니다. 이 종목 역시, 어, 공매도가 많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 그리고 이 프로그램 물량들이 어떻게 진을 치고 빠져나가고 하는 것을 잘 추적을 해본다면, 어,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종목만 말씀을 드리고, 저는 매매를 안 하는 게 오히려 지금 시장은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금화가 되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어, 무기가 될 수 있고, 그리고 현금화가 되지 않는 분들은, 어, 나스닥이 이렇게 음봉의 절반 가격까지 회복을 한다면 좀 비중을 축소하는 관점이 좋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주식이나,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매수를 했지만 내가 매수하는 순간 이렇게 더 주가는 하락을 해버리고 너무 공격적인 타점이었구나라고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후회를 하기보다는 증시의 현재 상황을 인지를 하시면서 다음 한 주간은 소나기는 피해가는 그런 현명한 매매를 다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